딴딴딴딴딴 따라란 딴딴딴딴딴딴딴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실 거는 제 스킨만 보셔도 알겠지만 여러분들 오늘은 뭘 할 거냐? 맞습니다. 킹갓 고무를 먹으려고 하는데요. 제가 왜 고무를 먹으려고 하냐? 유튜브를 보다가 고무가 땡겼습니다. <laughs> 내가 솔직히 여러분들 고무고무 열매를 제대로 써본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 고무가 옛날에는 그렇게 정말 사기였던 열매였기 때문에 오늘 만약에 제가 쓴다면은 어떨까 라는 그런 생각으로 고무를 먹으려고 이렇게 들어왔고요. 일단은 고무가 없어요. 뽑아야 돼요. 얘들아 그런 게 있어. 어? 내가 필요해가지고 뽑으려 그러면은 안 나와. 알죠? 이거 막 가스부터 나오는 거야. 하지만 여기서 고무가 이제 곧 나옵니다. 잘 보세요 여러분들. 네, 안 나왔고요. 자, 일단은 그러면 블랙마켓을 보고 오자 얘들아. 블랙마켓에 혹시 팔 수도 있으니까, 그죠? 자, 어디 한번 봅시다. 고무가 살짝 공 내려보면은 우리 고무고무가 아, 파네요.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이럴 걸 다 예상을 하고 왔다. 삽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고무고무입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고무고무가 여기에는 스네이크맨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네이크맨을 봅시다. 그리고 검은 엠마를 들어가지고 자석과 고대 삼도류 나오기 이전 그때 당시만 해도 근본 날먹 조합 고무와 엠마 요거를 한번 써볼까 라는 뭐 그런 생각이죠 여러분들. 일단은 왠지 여기서 썼다가 암살당할 것 같으니까 다른 데서 좀 테스트 좀 해보겠습니다. 정확한 고무 데미지를 알아야 내가 아 이렇게 콤보를 넣으면 되겠구나 라는 뭐 그런 게 깔끔하게 정해지기 때문에 정확한 데미지를 보러 가야 돼요 여러분들. 자, 그럼 여러분들 Z기술부터 봅시다. 일단 변신 안한 Z기술은 당연히 5700 좀 약하네요. 자, X기술은 바주카 만이고요. 센데? 자, C기술. 뭐야 이거 뭐야? 야, 무장색을 켜서 이걸 이렇게 된 건가? 무장색 꺼볼게요. 야, 무장색을 키면은 또 스킬이 달라져? 아, 똑같구나. 아, 원래 C기술이 이거네 얘들아. 자, 그럼 기어 세컨 한번 써보겠습니다. 기어 세컨. 이야, 이것도 느낌이 있구만. 흰색깔. 고무고무 페스털 8500. 핫 Z 바주카 11,000. 자, C기술 뭐지 그러면? 아, 이때부터 Gatling gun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고무고무 Gatling gun. 근데 급나게 빨라요 여러분들. 와, 14,000. 야, 속도 괜찮은데? 자, 그렇다면은 기어 포스 스네이크맨. 예! 아, 한 번 더. 기어 포스 스네이크맨. 자, Z기술. 뭐야 왜 안 맞냐 이거? 아, 근데 요걸로 실제 PVP에서 때리면은 왠지 일각마다 죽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든단 말이지. 일단 데미지는 11,000이에요 여러분들. 나쁘지 않고. 자, X기술. 와우, 14,000. C기술. 야, C기술이 데미지가 좀 셌던 걸로 기억하는데 13,000. 아, 좀 아쉬운데 얘들아. 야, 그리고 이거 생각보다 유도가 좀 그렇게 막 잘 되는 유도는 아니다. 왜 잘 안 맞는 것 같지 이 유도가? 야, 이 정도 거리에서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얘들아? 생각보다 근거리에서 때려야 맞네요. 아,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고무할 때 이거 변신을 하면은 그 주변에서 슥 소리 뭔지 알죠 여러분들? 아, 이 소리가 조금 귀에 거슬려 얘들아.
약간 이런 느낌? 뭐 대충 확인했다 얘들아. 아, 이제 가보자. 이 정도면 뭐 스네이크맨의 무서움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뭐 그런 생각일까요? 사무라이, 사무라이! 여러분들 사무라이에요, 사무라이! 티끌모아 태산! 오잼은 못 참지! 자, 그러면 오뎅 한번 잡아볼까? 고무고무! 아! 어이! 아! 때가 된 것인가? 고무고무의 위력을 보여줄 때가. 야, 근데 사람이 안 보여요 여러분들. 저 뭐야? 버그야? 분명히 누군가 있었거든? 분명히 있었는데 안 보인다? 저거 뭐가 뛰는 게 있어요. 뭐야, 투명 버그야 저거? 뭐야 얘들아? 뭐지 저거? 야, 공중에 투명인간이 한 명 있는데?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맞아지지도 않는 것 같은데? 저 뭐야? 뭐냐 이거? 핵인가? 이거 뭐야? 투명인간이야. 저기 저 점프하는 거 보여요 여러분들? 저기 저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야, 견문을 안 키면 아예 안 보이는데? 뭐야? 아니 뭔데 이거? 야, 저거 뭐냐? 핵이냐? 저 뭐예요? 핵이야 얘들아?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투명인간 자석. 뭐야? 저기요. 핵이네. 근데 한국인이야 얘들아. 여기 채팅도 한번 쳤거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뭐야? 야, 근데 내가 볼 때 실력은 진짜 없는 것 같거든 얘들아? 이게 안 보이니까 뭐 때려지지도 않더라고. 또 사라졌어. 야, 뭐 진짜 핵인가 보다. 공중으로 날다가 순간이동을 해요. 여기 봐봐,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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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는데 이거 봐, 사라졌어, 사라졌어, 사라졌어. 애쓰는 것 같아서 내가 잡아줌 이라고 핵이 헛소리를 삑삑 하는데 뭐래 핵아? 혼날래? 어디서 핵이? 핵 주제에 까부네. 핵 없으면 못하던데. 키키 어디 갔냐? 해왕 나왔다고요? 아 뭐야, 아 갔다 올게요. 기어 포스. 동의 사칭하지 마세요. 미안해요. 사칭해서. 아 진짜 한국인이 핵 쓰고 진짜 내가 다 부끄럽다 얘들아. 이거 잡고 서버 옮깁시다. 아우 너무 당당하고 너무 뻔뻔해요 핵이. 핵 주제에 채팅까지 치고 아주 그냥 고무고무 빵냐? <laughs> 야, SSJ 끝까지 자기 핵 아닌 척하네. 몇 번째 해왕이냐? 아, 두 번째. 오케이. 야, SSJ 그 영상 바로 신고하러 간다. 아 진짜 한국인이 쪽팔리게 핵이나 쓰고. 아 정말 여러분들 차라리 12충 현상충 이런 게 낫지. 뭐지? 여기 다른 서버에 왔거든요 여러분들. 에, 해왕이네요. 예. 그렇다면은 똥상이 나왔다는 건데 일단 가서 먹어봅시다. 기어포스 이쪽 날라갑시다. 섬 사라지기 전에 가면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얘들아? 오케이, 섬 도착. 두 번째 해왕이네요. 똥상 너가 내 상대야? 잡아줘. 얼려줘. 하나 둘 착 얼리고 창! 창! 짜! 야, 이게 안 죽는다고? 뭐야? 아, 야, 공룡한테 죽었는데? 야, 미안하다. 일단 실실 한 명 컷. 야, 나 이번에는 엠마 들고 한번 다시 한번 해보자. 야, 근데 자석 두 개가 올라갔는데? 저 뭐야? 야, 근데 왜 자석 두 명이서 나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님들? 와, 난 살았는데. 크크로 뺑뽕. 얘들아, 고무고무로 자석하고 싸우는 거 살짝 약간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이게 차이가 많이 나는구나, 이렇게 뭔가. 저 사람 뭐야?
야, 차라리 소울케인 가자. 동희? 님, 저 암살하려고 했잖아요. 다 봤어요. 어? 죄송이라고? 어? 덤벼. 안되겠다. 혼내줘야겠다. 용조각 테스트 중이라고? 아, 다른 섬으로 가자. 자, 형 따라와. 형 왜 이렇게 느려? <laughs> 야, 빛이 빠른 거야. 형이 느린 게 아니고. 자, 여기서 뜨자. 야, 기다려, 기다려. 저기 암살자! 친구 암살자! 저기 암살자! 친구야! 아! 아, 이거 너무 공중이어가지고 스킬 맞추기가 힘들었어, 얘들아. 하필 또 자석이야. 응, 잘가. 컷, 컷. 아, 진짜 오늘 고무고무로 완전 자석에서 살아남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근데 이거 조금만 연습을 하면은 지금보다는 훨씬 잘 쓸 것 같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Hi. 야, 근데 너 영어 왜 이렇게 잘해? 유학 왔어? 와, 형도 사실 유학파 출신이야. 구라야. <laughs> 자, 그럼 이제 진짜 정정당당한 승부해볼까? 거의 뭐 루피 대 키자루죠, 여러분들. 오케이, 첫 번째 판 갑니다. 고무고무! 고무고무! 이거 왜 안 맞냐, 진짜? 버그냐? 고무고무! 이거 왜 진짜 안 맞냐? 방금 솔직히 맞아야 되는 거 아니냐, 얘들아? 고무고무! 맞았다! 니, 니, 니. <laughs> 아, 이런 느낌? 아! 빠져나왔고요. 끝났다. 아, GG. 아, 나 현상 한번 줄게. 한 번 더? 얘들아, 이번에 엠마 끼고 해볼까? <laughs> 아, 엠마의 그 욕심을 못 버리겠다, 얘들아. 내 견문색 다 어디 갔냐? 잠깐만, 나 기어 포스가 아니네? 고무고무! 야, 이거 진짜 맞아라, 좀. 맞아주세요. 고무고무! 맞았다, 이건. 아. 아우. 고무고무! 아우! <laughs> 마지막은 고무고무가 때렸다. <laughs> 아, 잠깐, 다른 검, 다른 검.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얘들아, 다른 검으로 한번 해보자, 다른 검으로. 여러분들, 이게 상대한테 접근해서 때리는 검 아닌가요? 마지막, 여기서도 내가 이기면 이제 끝난 거다, 친구. 넌 나에게 패배한 거요. 고무고무! 우후! 안 맞고요. 이야, 이야, 이야. 뭐야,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 이거 얘들아, 생각보다 이거 그런 느낌이 있네. 요걸로 콤보가 이어갈 수 있는 거였어? 몰랐는데, 얘들아? 나 진짜 고무고무 어떻게 쓰는지 알았어. 아, 승리. 그래. 알았다. 형 깨달았다. 딱 한 번만 더 하자. 딱 한 번만. 야, 얘들아, 나 진짜 깨달아버렸어, 진짜. 아, 이런 느낌. 아, 오케이. 오케이, 컷. 뭐야, 이게 안 끝난다고? 오케이, 컷. 키키. 패배. <laughs> 뭐야? 깨달음 실패요. 형, 나도 깨달은 것 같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해왕 go? 아, go go. 뭐야, 근데 해왕 언제 떴냐? 배 타고 가자, 배 타고. 야, 여기 둘 다 깨달아 버린 그 깨달음의 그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 끝났죠? 깨달음 얻은 사람들이라서 웬만한 거 다 이겨요. 해왕이 지금 뜬 건가? 아니구나. 오케이, 똥상 꺽. 아, 좋았어, 좋았어. 이렇게 되면 오늘 상자 3개 먹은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고무고무 기어 4 스네이크맨을 써봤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거 참 좋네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
And I'm not from Texas, but I hold 'em, rope 'em, and I yoke they neck. You gon' make a player choose. Tell me what that thing will do. Classes in session, let me.